아, 안 걸어, 안 걸어, 안 걸어. 야, 와, 야, 이거. 야, 트랙터 로타리 치는데 감자가 이런 게 튀어나왔어. 아, 잠깐만. 아니, 여기 이게 참깨처럼 생겼네요. 완전히 참깨처럼 생겼다, 야. 이런, 이런 잡초가 있었네. 어, 아마도.
Oui,
야, prendre.
voilà.
Prendre pomme de terre.
La machine a sorti ça.
예, 예, c'est bon.
Tu vois.
예.
Le pomme de terre là est dans la terre.
예.
Oui.
어, 지난번에 여기서 우리가 감자를 수확을 했습니다. 감자를 수확하고 지금 포장이 비어 있는데 다시 어저께 우리 새마을위원회하고 의논을 거쳐서 여기에 수박을 오 헥타르 정도 더 파종하기로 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수박을 사 헥타르 파종을 했거든요. 지금 그 수박은 현재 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점점 우리 새마을위원회가 이제 부지런하다는 것을 느껴요. 과거 같으면 거의 뭐 농사 안 짓고 내버려 두고 이랬을 텐데, 이제 땅이 생기면, 땅이 비면 바로 이제 거기서 어, 또 다른 작물을 들어가려고 지금 계속 시도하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위원회 자체에서 자기들이 결정을 해서 또 작물을 심고 하니까 어, 굉장히 좀, 좀 발전되는 모습? 아, 이것이 새마을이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뭐, 아, 나도 하나 주웠다. 많이 주웠다. 어? C'est bon, c'est bon, 본도 때로 많이 주웠어. 어. 이삭 줍기다, 이삭 줍기. 네, 수박이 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잘 올라오고 있고, 아직 어려서 잘 보이지는 않네요. 네, 네, 여기도 컸고. 자, 이건 조금 큰, 더 컸네. 네, 이걸 엄마 줄기에서 마디가 세 개 생기면은 어, 제가 끊어 가지고 여기서 두 줄기만 두 줄기만 재배하는 식으로 그렇게 지도를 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그때 수박을 다 파종을 했습니다. 지금 약 사 헥타, 사 헥타 정도를 파종을 했고요. 현재 거의 출현은 거의 다 됐습니다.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됐어요. 굉장히 좋네요. 잠시 주웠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야, 오케이, c'est bon. 그건 좋다. 음,
Beaucoup.
와,
Mettez un pas bon, cassé ici.
위, 위. 와, 좋다야. 아, 한 손으로 못해. 아, 오늘 이쁘다. 화산 폭발하네, 화산 폭발. 음? 분화구야, 분화구. <laughs> 아, 그래.
오늘 또 점토 브릭을 찍었습니다. 오늘은 점토만 가지고 찍었습니다. 볏짚도 안 섞고 또 시멘트 가루도 안 섞었습니다. 어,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도 안 섞은 거, 시멘트 가루하고 볏짚 들어간 거, 그리고 볏짚 들어간 거 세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네, 지금 연속해서 <laughs> 계속 계속 매일매일 벽돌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게 오늘 어, 점토만 가지고 찍은 것입니다.
Malal mbiyata joni a hoolani Afrique central, Afrique central malaji malal wuppita
이것이 점토하고 볏짚 들어간 거고요. 오늘은 점토에다가 볏짚에다가 시멘트가 들어갔습니다. 아, 색깔 자체가 요거하고 완전히 비교가 되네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어우, 이게 굉장히 야무나요. 확실히 시멘트 가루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딱딱합니다.
mi jaaɓi wallay mi jaaɓi hande.
와, 촉감이 완전 틀리네. 여기 되는 거하고 여기하고 촉감이 완전히 틀려요. 와, 이거는 정말 단단하네요. 예.